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이제 또 새로운 또 금요일이 또 시작돼가지고 이번에 또 결승전에 또 승리를 해가지고 또 일단 백육짜리 한번 받아볼게요. 첼시. 네, 또 이 사람이네요. 또, 네, 또 이 친구네. 음. 아, 계속 왜 이 친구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은요. 자, 일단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리디거, 안토니오 리디거 선수가 있고요. 또 케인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근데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음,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군요. 일단은 제가 지금 백십짜리 칸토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예, 리디거 선수를, 예, 뽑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리디거 선수를 요렇게, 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디거 선수를 요렇게 획득했고요. 자, 좋습니다. 음, 나중에 뭐 세 번 또 이기면은 케인 선수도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낙심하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상 경로로 가가지고 일단은, 네, 알라바 선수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알라바 선수까지 요렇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백팔짜리 선수를 또 네, 가지게 되었고요. 요거는 뭐 요렇게 요렇게 뽑으시면은, 네, 저렇게 이제 토큰을 획득하실 수 있으니까 뭐 램파드도 멀진 않았네요. 이제 음.
자, 좋습니다. 자, 뭐 이번에는 딱히 또, 네, 뭐 찍을 게 없긴 하네요. 네. 아직 요건 조금 멀었고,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게 되시면은 디비전 라이벌이 또 개편이 되어 가지고, 또 여기 보상을 보면은, 네, 백삼짜리 토우 선수, 네, 요렇게 들어있고, 챌린지 토큰이 생겼는데요. 나중에 이 챌린지 토큰으로, 네, 챌린지 토큰으로 보상을 요렇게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네, 네, 물음표라고 써있네요. 일단은 랜덤하게 선수가 나온다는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이건 그냥 재미로 뭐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이런 게 나올 게 분명하니까요. <laughs> 구데기죠. 자, 쿠폰, 음, 쿠폰이, 에, 요거는 좀 엘리트 팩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이긴 한데, 어우, 빡세네. 오천은 조금 후덜덜하네요. 음, 오천은 조금 후덜덜하기 때문에, 네, 약간, 아, 안 돼, 안 돼. 오천이니까 안 돼요, 안 돼. 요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천오백. 아, 역시, 네, 손흥민 선수는 <laughs> 나오지 않았네요. 어. 자, 아직까지는 이제 재료가 모이지 않았기 때문에, 음, 교환하는 거는 조금 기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뭐 일단은 선수들을 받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어차피, 음, 높은 선수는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러네요.
또 백일, 백사 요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도 계속 열심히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요거 퓨처스타 같은 경우에는 네, 현금, 음, 현질 유저를 위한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굳이 안 할 것 같아요. 음, 요것도 그러네. 예. 한정 오퍼, 환영 오퍼, 예, 가지각색이고, 조금, 네, 해보고 싶긴 한데, 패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네. 자, 일단은 여기서 영상을 맞춰 보도록 하겠고요. 자, 또 다음에는 또 다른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